안녕하세요. 가인주택의 최영설 팀장입니다. 네, 오늘 현장은 경기도 파주시 상지석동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총 5개 동으로 준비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단지형 빌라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단지형 빌라다 보니까 주차장을 좀 잘 해놨습니다. 보시면은 이렇게 다 필로티, 눈비 걱정 없이 필로티로 준비가 되어 있고, 그리고 이번에 분양가 인하를 했습니다. 파주에서 가장 저렴한 현장이지 않을까 예상을 하네요. 정말 3억 초반대까지 가격을 낮췄습니다. 빨리 오셔서 저렴하고 좋은 타입을 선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한번 현장에 올라가서 영상 리뷰를 도와드릴게요. 함께 가보시죠. 네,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이제 뭐 기준층 테라스 복층으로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조금 독특한 오픈형 복층으로 준비가 되어 있어서 제가 이렇게 한번 나와봤습니다. 먼저 전실부터 한번 안내를 도와드릴게요. 아직 공사가 완벽히 마무리되진 않았습니다. 예, 그거 좀 감안해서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전실이 생각보다 정말 크게 잘 빠졌습니다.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이고요. 일단 우측으로 해서 먼저 신발장이 위아래로, 아직까지는 전기공사가 마무리가 되지 않아서 깔끔하게 못 찍어드리는 점 양해 좀 부탁드리고요. 신발장은 위아래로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 가운데 매립선반이 사실상 불필요하게 너무 커요. 그리고 이 뒤쪽으로, 보시면 뒤쪽으로 이렇게 신발장 또 넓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가 보일러실이 밖으로 빠져 있습니다. 보일러실이 이쪽으로 빠져 있어서 여기 세탁실 쓰셔도 되고 그냥 편하게끔 창고용으로 쓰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전실이 생각보다 정말 넓게, 전실이 어마무시하네요. 이렇게 별도의 공간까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중문은 지금 3연동 중문 슬라이딩 도어 사용하지 않고요. 이게 스윙 도어 썼습니다. 스윙 도어 써가지고 고급스럽게 마감이 되어 있어요. 지금 한창 공사 중이어서 열어봐 드릴 수는 없는데 이게 앞뒤로 열리는 스윙 도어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화이트톤 인테리어고요. 자, 실내로 들어가게 되면은 바닥은 깔끔하게 화이트톤의 폴리싱 타일. 들어오자마자 왼쪽 편에 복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이 준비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웨인스코팅으로 복도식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안쪽으로 들어오게 되면은 일단은 넓은 개방감이 돋보이는 그런 거실이 준비가 되어 있고 주방하고 일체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보시게 되면은 와, 창이 굉장히 크게 아치형으로 이쁘게 준비가 되어 있고 이쪽 정면이 정남향입니다. 남향이어서 햇살도 정말 잘 들어오고요. 양창으로 준비가 돼 있다 보니까 와, 여기서 보시면은 숲세권 느낌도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뻥 뚫려 있는 양쪽으로 대형 창이 준비가 돼 있어서 뻥 뚫려 있는 느낌을 받으실 수가 있고요. 자, 아트월은 이쪽으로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대형 포세린 타일로 한쪽 벽면 아트월로 준비가 돼 있고 소파 자리는 요 반대쪽으로 놓으셔야 되지 않을까 예상을 하네요. 자, 소파 자리도 놓으신다고 하면은 뭐 6인용 소파까지 또 크게 문제가 없고요. 거실 폭부터 한번 재봐 드릴게요. 자, 거실폭 보시면은 4m 정도 나오는 4m 20입니다. 거실폭 잘 빠져 있고요. 자, 일단은 오픈형 복층이 뭐냐? 층고가 굉장히 높죠. 2층 층고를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2층 오픈 복층에서 저기서 이제 얘기도 하실 수 있어요. 누가 밥 먹어? 그러면 위에서 보실 수 있게끔 이게 오픈형 복층이에요. 이거를 다 막지 않았죠? 그래서 층고도 굉장히 높고요. 와, 조금 고급스러운 샹들리에도 시공해 놓으면 좋습니다. 그래서 대신에 그러다 보니까 에어컨이 이렇게 스탠드로 들어갑니다. 에어컨은 따로 설치하실 수가 없어요. 층고가 높기 때문에. 그래서 층고 한번 다시 보셔도 와, 정말 깔끔하게 정말 높죠. 층고가 정말. 근데 이 거실 쪽만 <laughs> 오픈형 복층이기 때문에 거실 쪽만 넓게 잘 빠져 있어요. 그래도 생각보다 개방감 정말 좋습니다. 주방과 거실은 일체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기역자형 구조로 깔끔하게 다 멀바우 상판을 사용을 했네요. 자, 이쪽에 보시게 되면은 상부장이 없어요. 네, 상부장이 없죠. 다 하부장 쪽 수납 공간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3구 쿡탑이 아마 하이브리드 인덕션이 들어가지 않을까. 가스 배관이 없죠. 그리고 후드 깔끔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 싱크볼 같은 경우는 대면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설거지 하시면서 편하게 자녀분들을 얘기도 하고 TV도 보실 수 있게끔 대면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고 다 하부장 쪽으로 몰려 있습니다. 여기가 이제 밥솥 자리, 전자레인지 자리 준비되어 있고, 그리고 여기도 냉장고 기본 옵션 다 들어갑니다. 가전제품 걱정 안 하셔도 돼요. 그래서 양문형 냉장고하고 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주방 옆쪽으로 다용도실이 빠져 있어요. 여기에 이제 세탁실 안쪽으로 편하게 준비하시면 좋고요. 그리고 보조 주방 형태로 조그맣게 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편하게끔 주방이 굉장히 넓게 빠졌거든요. 그래서 주방과 거실이 생각보다 넓게 준비가 되어 있는 오픈형 복층 타입입니다. 자, 안방 한번 보시면은 거실은 폴리싱 타일인데 안방 같은 경우는 강마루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안방에도 당연히 시스템 에어컨 시공이 되어 있고요. 벽돌 아닙니다. 벽지예요. 벽돌 모양의 벽지예요. 그래서 안방 같은 경우는 드레스룸 공간이 <coughs> 이렇게 살짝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보시면은 안쪽으로 드레스룸 공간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어 갖고 붙박이 별도로 하지 않으셔도 좋고요. 자, 사이즈 그냥 무난하게 나쁘지 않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안방 사이즈도 한번 측정을 해보면은 드레스룸 공간이 커서 보시게 되면은 12자에 10자 정도 되는 안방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 거기에 드레스룸 공간 살짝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면은 여기는 부부욕실인데 부부욕실을 좀 작게 뽑았어요. 자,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인데 보시면은 수납장, 세면대, 변기만 있습니다. 예, 이렇게 샤워를 하실 수 있는 독립적인 공간이 따로 준비가 되어 있지는 않고 여기서 다 해결을 하셔야 되는데 이거는 한번 오셔서 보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샤워가 가능한지 여부는 판단을 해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각방 온도 조절 시스템도 들어갑니다. 각방 온도 조절 시스템 들어가고요. 자, 안방 준비가 되어 있고 바로 옆에 두 번째 방, 여기는 아직 등 설치가 되지 않았습니다. 예, 두 번째 방은 에어컨도 저런 <laughs> 식으로 설치를 해놨네요. 그래서 벽걸이형 에어컨으로 설치가 되어 있는 상태고요. 지금 현재로서는 오셔서 한번 구조를 다시 한번 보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여기도 방 사이즈 한번 보면은 아직까지는 공사가 완비가 되진 않았습니다. 예. 구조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 두 번째 방도 8자에 10자 정도 되는 사이즈. 자녀분들 생활하는데 크게 나쁘지 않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 정도 사이즈면은 편하게 생활을 하실 수가 있을 걸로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기준층에는 방이 3개가 있습니다. 예, 여기가 이렇게 꾸며질 거예요. 보시면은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고요. 이렇게 등도 깔끔하게. 이 세 번째 방도 보시면은 사이즈 나쁘지 않습니다. 기준층에는 방이 3개예요. 그래서 생각보다 여기 방이 큽니다. 예, 여기 방 사이즈 한번 측정해보면 그냥 이렇게 오픈형 복층을 찾으시는 분들이 조금 계세요. 그래서 이렇게 촬영 한번 나왔고요. 10자에 10자. 생각보다 이 세 번째 방은 정말 크게 잘 뽑았네요. 그래서 기준층에는 방이 3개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기준층의 마지막, 메인 욕실. 자, 메인 욕실 한번 보시면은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이고요. 메인 욕실 구조가 좀 독특합니다. 보시게 되면은 정면에 이렇게 세면대 카운터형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 정면 맞은편에 변기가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어요. <laughs> 조금 독특하죠? 그리고 문을 닫으면은 해바라기 샤워기가 이 옆쪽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네, 이렇게 보시면은 욕조도 시공돼 있어요. 근데 단점은 문이 끝까지 열리지 않습니다. 예, 욕조 때문에 문이 끝까지 다 이게 닿아요. 이게 조금 단점이기는 해요. 그래서 이런 거는 한번 오셔서 보시는 거 한번 추천드리고요. 이런 식으로 지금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게 이제 기준층이고요. 복층으로 한번 올라가 볼게요. 복층은 아직 깔끔하게 마감이 돼 있지 않으니까요. 그 점 양해해 주시고요. 아직은 공사 현장입니다. 자, 복층은 전실에서 계단으로 올라가게 준비가 돼 있어요. 이런 식으로 한번 올라가 보면요. 그래서 아직까지 바닥도 공사가 완비가 되지 않았고요. 복층 올라오시면은 이쪽에 공간이 이런 식으로 조그맣게, 방 하나 조그맣게 준비가 돼 있고요. 그리고 여기가 아마 거실처럼 사용하실 수 있게끔 복층이 준비가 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은 한창 공사 중입니다. 그리고 여기가 방인 것 같아요. 방처럼 이쁘게 준비해 놓고 요쪽이 이제 거실로 사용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고요. 이 오픈 복층이다 보니까 여기 위에서 내려다 보실 수 있게끔 이렇게 아까 그 아래에서 위에 얘기하실 수 있게끔 오픈형 복층으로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샹들리에 이쁜 거 하셔도 좋고요. 이런 식으로 복층은 아직까지는 깔끔하게 완비가 되지 않았으니까 한번 오셔서 구조만 보시는 걸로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조금 아쉬운 거는 테라스입니다. 자, 테라스 한번 보시면은 테라스 사이즈가 그렇게 큰 사이즈는 아니에요. 예, 이게 조그맣게 복층 위에 조그맣게 테라스가 이런 식으로 한 7평 정도 되겠네요. 그렇게 크진 않습니다, 테라스가. 그래도 가끔 나와서 뻥 뚫려 있는 느낌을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요. 예, 이렇게 그렇게 큰 테라스가 준비가 되어 있진 않습니다. 조그맣게 테라스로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역시 그래도 여기서 간단하게 차 한잔 하시고 아니면은 뭐 식사도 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고 전망은 정말 좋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오픈형 복층을 찾으시는 분들한테는 조금 추천드릴 만한 이런 타입 오픈형 복층이 생각보다 많이 없거든요. 빨리 오셔서 한 세대밖에 없습니다. 빠르게 선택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가인주택의 최영설 팀장이었습니다. 다음 영상도 더 좋은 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